예, 영화 잘 봤고요. 일단 영화가 이렇게 계속 내몰려가는 사회에서 내몰려가는 한 인물을 굉장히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권리금 문제나 자영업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어떻게 조사하셨고 또 어떤 인상적인 경우가 있어서 이 영화를 만들게 됐는지 일단 감독님께 궁금하고요. 그리고 신현근 배우님께는 이렇게 내몰려가시는 분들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. 예, 이런 분들을 이렇게 한 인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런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고 그 인물을 연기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처음에 시작은 결국 장르의 부분을 트라우마에 있는 부분들을 장르로 그리고 싶었다는 것이었었고요. 그리고 헐리우드 DVD방이 벌어지는 헐리우드 영화 같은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거였는데 실제 조사를 해봤을 때는 더 현실은 굉장히 장난 아니에요. DVD방이 압구정 로데오에 있거든요. 많아요. 한 6개 정도 있는데요. 그 중에 한 데는 권리금 600에 들어갔어요. 그게 대사에 들어가 있거든요. 실질적으로 지금 생각보다 많이 가져간 거죠. 그러니까 600을 갖고 가는 데는 또 장사가 안 되니까 거기서 숙식을 하고 계세요. 그러니까 하루 매출이 5만 원, 3만 원 이런. 근데 전기세 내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데 다시 살 사람은 인수할 사람 없는 거죠. 그런 부분들, 그리고 그 전에 부동산, 압구정 상인에서 낸 기사들, 그런 것들 참고하면서 만들게 되었어요.
저야 직접적인 경험은 없지만 주변에 워낙 많이 봤고 친구들도 있고 자영업을 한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시사 프로나 뉴스를 봐도 이런 어떤 문제점들은 익히 알고 있었고요. 거기에 이제 저는 이제 가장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인물을 만들기 위해서 영화적으로 상상력을 통해서 접근을 했습니다. 네.
하균 씨가 제일 부자로 나왔던 역할이 뭐였어요? 여태까지 나왔던. 갑자기 궁금해. 불행의 의사? 아니면
드라마에서요.
드라마나 영화나.
드라마에서 그 회장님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. <laughs>
잘 안 됐죠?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.